My notebook.
10분 남았어. 10분.
10분. 10분 <laughs> 남았어요. 유튜브 들어가 있어야 되겠지?
갑자기 딱 켰는데 갑자기 제복을 입고 등장을 해서 군무를 친다 그러면 일단 나는 <laughs> 제복 lover 플러스 군무 lover로서 그거는
아, 3분은 최초 공개를 왜 58분에 올려주려고 하나? 아니면 이게 좀 시간이 느린가?
2분에 최초 공개인데?
2분은 최초 공개?
잠깐만, 2분 후? 몇 시야? 4분 남았는데?
58분에 열리려나?
잠깐만, 60초 후? 잠깐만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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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 뭐야 갑자기.
60초?
근데 진짜 심장 너무 빨리 뛰는데? <laughs> 진짜
진정해. 예. <laughs> 떨려.
심호흡 해야 돼. 뭐야 뭐야 뭐야.
52!
매니페스토 필름에서는 기다려주신 시간이 아깝지 않을 저희의 멋진 퍼포먼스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정말 역대급 안 남았습니다.
20초!
나 지금 손 떨리는 거 뭐야?
나 손 작아져.
10,
9, 8, 7, 6, 5, 4, 3, 2, 1!
잠깐만.
이거 나트랑 완전 느낌 비슷한데? 너무 멋있어!
뭐야?
눈 밑에!
뭐야?
아, 손 떨려. 눈 화장이 너무 치명적인데? <laughs> 방금 뭐야? 야! 목소리 너무 예뻐. 야, 옆에
세상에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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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 서 있는 거 뭐야?
너무 멋있다.
어떡해.
아!
뭐야, 뒤에?
북치했어! 아! 이 부분 너무 좋다.
야, 지민이 음색 무슨 일이야?
목에 체인 걸었어. 어머, 잠깐만. 너무 멋있다.
야, 석진 센터야!
아!
야! 야, 끝이야?
끝이야?
끝? 야, 약간 뭔가
끊긴 거 아니야?
끝이야?
아, 잠깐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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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너무 나 지금 충격적이어서 지금 약간 얼굴이.
끝이야? 우리 보다 끊긴 거 같지 않아? 뭔가 튕긴 거 같지 않아?
아까 어디까지 왔나 보자. 한 중간쯤 불.
이거 봤잖아. 북치는 거 보고 넘어갔는데 끊겼어.
야, 이 대규모 퍼포먼스라는 게 진짜 장난 아니구나.
눈 밑에 이거 너무 멋있어. 야, 너무 멋있다.
야, 야, 진짜 연습 많이 했겠다. 어,
응. 끊겼네.
어.
여기 천국인가요? <laughs>
야, 이 머리 뭐야.
이 고음 뭐야?
야, 오빤데, 오빤데.
튕기는 거 봤어?
야, 너무 파인 거 아니야? 근데 옷이?
오빠 옆구리.
야, 옷 허리까지 파였어, 누가. 야, 가려. 야, 눈빛 봐.
안무 너무 멋있다. 엄청 많을 것 같아.
야, 야, 야,
아우! 센터야. 잠깐만.
아, 야,
이거 스포였어. 갖고 와. 아까 라이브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정신이 없어가지고 <laughs> 나투를 뛰어넘었는데.
뛰어넘었어. 이거는 another level이야.
야, 야, 이거는
다시 볼래? 약간 영화 매드맥스 봤어?
조금 봤어.
뭔가 그게 떠오르는 이 와일드함은 뭐지?
아, 그러니까 이렇게 와일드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.
북치는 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.
도입부를 지민이가 하면은 노래가 산다. 그런 말이 있지.
이 앨범은 성공이다.
어.
눈 밑에 글씨 붙여놓은 거 누구 아이디어야? 칭찬받아야 돼. 어!
아, 진짜 표정 봐.
오픈 간지. 머리가 되게 신기하네. 여기 꼬여있어. 여기 너무 좋아. 아우, 우리 오빠 옆구리 <laughs> 시렵게. 귀걸이가 되게 특이하네. 아, 오빠. <laughs>
아, 북을 이렇게 건네받아서 이렇게 하네. 아, 아까 스포가 이거였어.
누워있어.
스포 이거 같은 게 그거였나 봐.
아, 으. Oh my god. <laughs> 안무 너무 힘들어 보여.
야,
내가 숨쉬게 하소서라고 했어. 천국의 컨셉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천국이야. 방금은 천국이었어. <laughs> 너무 멋있어. 댄브 나오나요?
아, 야,
멋있어.
야, 너무, 너무 멋있어. 야, 윤기 춤추는 거 너무 좋은데, 나?
음.
야, 야,
어. 이걸 연말 무대 때 한다면 마마 막들을 뛰어넘을 수 있어.
야, 진짜 역대급 퍼포먼스인 것 같아. 진짜 연습 많이 했겠다.
어.
아, 나 진짜 이런 힘 느껴지는 안무 너무 좋아.
안무.
아, 위험해.
와! 마지막에 다 같이 어깨동무하고 끝나는구나.
그 약간 나투가 이렇게 팔짱 끼고 끝나잖아. 그런 것처럼 약간 어깨도 아, 얼굴 너무 빨개졌네 지금. <laughs>
<laughs> 아, 덥다.
열 올랐어.
너무 멋있어.
이거 지민이 솔로곡이라고 그러던데. 목소리.
노래가 뭘 이리 섹시하냐?
아니 이 전체적인 노래가 너무 유혹하는 노래 아니야?
오, 너무, 너무 유혹적인데?
<laughs> 너무 야.
노래 좋다. 맡길게요. <laughs> 맡길게요. 공격.
야, 야, 러러 봤냐? <laughs> 러러.
러러.
야, 완전 팝송 같아, 근데.
노래 너무 좋다.
어, 야, 진짜 너무.
코러스. 완전 팝송인데?
와, 야, 노래 너무 좋다, 진짜. 근데 약간 내가 나의 시간을 찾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런 내용 아니야?
뭔가 앞에 친구들이랑 다른 약간 일반적인 20대랑 다른 삶을 사는 거에 대한 노래인 것 같아.
음.